됩니다. 어, 뭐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자, 우리 삼 인칭 단수를 한번 써볼까요? 여기다가. 자, he가 왔네요. 어떻게 되느냐? 이 일반 동사에는 항상 s가 붙게 됩니다. 자, 이 앞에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 he plays the, 자, 이렇게 되는데요. 어, 다른 건 다 동일해요. 다른 건 동일한데 이 일반 동사에만 s가 붙는다는 거. 뭐 동사에 따라서 이에스가 붙는 경우도 있는데요. 요거를 꼭 주의해 주셨으면 합니다. 자, 우리가 이거를 이용해서 이제 어, 의문문이랑 부정문, 부정의문문을 만들어 볼게요. 어, 우리가 비동사 같은 경우는 이 주어 동사를 순서를 바꿔서 의문문을 만들었었죠. 이 일반 동사의 경우에는 앞에 do가 붙게 됩니다. 그래서 do I play the piano 하고 의문문이니까 이 물음표를 넣어줘야겠죠. 어, 우리가 뭐 실제 대화할 때는 내가 피아노를 치니 이런 말은 사실 안 하겠죠. 보통 많이 쓰는 게 뭐 do you play the piano? 너는 피아노를 연주하니? 이제 이렇게 연주를 할 텐데 어, 참고 삼아서 보셨으면 합니다. 자, 이렇게 앞에 do가 붙으면은 의문문이 된다. 그리고 여기서도 아까 그 삼 인칭 단수처럼 음, he plays the, 자, 우리 삼 인칭 단수에서는 일반 동사 뒤에 s가 붙었죠. 이 삼 인칭 단수는 우리가 의문문을 만들 때도 앞에 붙는 게 달라집니다. 자, do가 does의 형태로 와서 붙게 되죠. 자, does he. 자, 그리고 이미 이 앞에서 삼 인칭 단수라는 것을 알려줬기 때문에 그 뒤에 play에는 더 이상 s가 붙을 필요가 없습니다. 자, does he play the, 자, 이것도 의문문이니까 물음표 붙어야겠죠. 자, 이렇게 does he play the piano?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써주면 됩니다. 자, 어때요? 어, 비동사보다는 조금 복잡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뭐 순서를 바꾸거나 할 필요 없이 앞에 do나 does만 붙이면 되기 때문에 이 삼 인칭 단수만 구별하실 수 있으면은 어, 오히려 이 의문문을 만들기에는 더 쉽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그러면 요번에는 이제 부정문 만드는 거를 한번 알아볼게요. 자, 부정문은 이 일반 동사 앞에 우리가 do not을 써주면 됩니다.
자, do not인데 이게 길어서 보통 우리가 don't라고 쓰게 되죠. 그래서 I do not play the piano 하셔도 되고 I don't play the piano 하셔도 맞는 표현이 됩니다. 자, 그럼 이 삼 인칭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삼 인칭은 자, 여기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우리가 의문문 만들 때 I 앞엔 do가 붙었었는데 이 삼 인칭에서는 우리 does가 붙었었죠. 그래서 여기도 does not을 쓰게 됩니다. 자, 이거는 우리가 줄여서 doesn't라고 쓰게 되죠. 아, 그리고 눈치 빠르신 분들은 벌써 눈치채셨을 텐데 우리가 의문문을 만들 때도 앞에 does가 나와서 이 s가 없어졌죠. 이렇게 부정문을 만들 때도 요 s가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he does not play the piano. 그는 피아노를 치지 않는다. He doesn't play the piano. 자, 같은 뜻이 되겠죠. 어, 그리고 부정 의문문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우리가 지금 여기 do not이나 don't가 이 동사 앞에 와서 부정문을 만드는데 부정 의문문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아까 do가 붙던 맨 앞에 붙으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Don't I play the piano? 자, 그럼 이건 어떻게 붙어야 될까요? Doesn't he play the piano가 되겠죠. 자, 여기서도 doesn't 이미 삼 인칭인 거를 알려줬기 때문에 이 뒤에 s는 붙을 필요가 없겠죠. 자, 간단하게 우리가 이제 일반 동사를 이용해 갖고 그 문장을 만드는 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어, 어떠세요? 자, 이해가 가시나요? 우리가 실제로 그 문장에서 제일 많이 쓰는 게 그 아무래도 이 일반 동사를 이용해서 이제 많이 말을 하게 될 텐데, 어, 영어에서 우리가 실제로 말을 하고 할 때 거의 핵심은 이 동사, 동사 중에서도 일반 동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앞으로 후에 뭐 말하기 강좌에서 이제 뭐 우리 형식별로 또는 뭐 현재 완료라든가 투부정사, 이제 제가 이런 거를 다시 말하기 강좌를 할 텐데요. 그 전까지 일반 동사를 이용해서 우리가 음, 평서문, 의문문, 부정문, 부정의문문 만드는 방법을 꼭 그 공부를 해 두시면은 나중에 좀 더 편하게 공부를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럼 오늘도 여기까지 공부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